안녕하세요. 과학 1등 정하쌤과 함께하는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부터는 3단원 태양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기대 기대 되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확인할게요. 오늘의 주제는 지구와 달의 크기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초등학교 때 지구는 자전과 공전을 합니다. 달도 자전과 공전을 합니다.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배우셨죠? 그런데 인간들은 살아가면서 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얼마나 큰 거지? 이런 게 궁금했단 말이지. 그래서 지구와 달의 크기를 직접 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언제 처음으로 지구의 크기를 구하게 됐을까? 지구의 크기는요, 에라토스테네스라는 고대 그리스의 과학자가, 와, 고대요, 고대. 고대 그리스의 과학자가 언젠가 아, 내가 저 지구의 크기를 꼭 구하고 말 거야. 어떻게 하면 될까 고민 고민하다가 수학적 원리들을 이용해서 지구의 크기를 구하게 됩니다. 대단하지 않아요? 이 엄청난 지구의 크기를 우리는 사실 알려주니까 배웠으니까 그렇구나 라고 알고 있고, 그리고 우주선을 타고 가잖아. 지금은 이제 우주 공간으로 나가서 지구도 볼 수 있고 뭐 이런 거 해서 계산을 하는데 옛날에는 어떻게 알았을까? 되게 신기하잖아요. 완전 천재야, 천재. 자, 아무튼 이 천재가 어떻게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지구의 크기 알아봐야 되겠죠? 자, 우리 친구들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크기를 처음으로 측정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에라토스테네스는 두 가지 수학 원리를 사용을 해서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게 되는데, 우선 중심각의 크기는 호의 길이에 비례합니다. 거꾸로 얘기했다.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한다. 자, 여러분들 원호를 보면요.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콤파스로 동그랗게 원을 그릴 수가 있죠. 그럴 때 원호의 중심, 호가 뭐야? 부채꼴이잖아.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30일 때 하고 중심각의 크기가 60일 때를 비교해보면 60일 때 호의 길이가 30일 때 호의 길이보다 두 배가 커요. 이런 식으로 호의 길이는 그에 대응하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한다 라는 원리를 하나 이용을 하고요. 평행선과 억각의 관계도 이용을 합니다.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한데 거기에다가 비스듬하게 선을 하나 그어서 엇각은 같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수학 시간에 다 배우셨잖아요. 그 원리를 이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에라토스테네스가 이 원리들을 이용해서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는데 한 가지 가정을 세웠습니다. 아니, 두 가지 가정을 세우는데요. 먼저 첫 번째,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 라는 가정을 세웠어요. 조금 아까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 해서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한다라고 했죠. 이거 이야기를 하려면 원이어야 되잖아. 그래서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라는 첫 번째 가정을 세워줬고요. 두 번째, 햇빛은 지구에 평행하게 들어온다라고 가정을 했는데 실제로 햇빛은 지구에 평행하게 들어옵니다. 워낙에 태양이 크고 워낙에 태양이 지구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구에 들어오는 태양 햇빛은 평행하게 들어온다라고 가정을 했고요. 근데 지금 봤을 때 이 가정은 실제, 진짜라는 거. 평행선과 엇각의 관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게 들어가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기 위해서 사용한 원리 아까 간단하게 얘기했었죠. 원에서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하거든요. 를 이용해서 지구의 크기를 측정합니다. 자, 그러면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크기 측정했던 방법 그대로를 이야기해 보도록 할 거예요. 하짓날, 하지가 태양 고도가 가장 높은 한여름이죠. 정오 12시에 시에네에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고 시에네에 우물이 있는데 이 우물이 보니까 태양이 그 우물에 퐁당 빠져서 비쳐 보이더라. 무슨 말이야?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다? 그대로 수직으로 내리꽂힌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지면에 대해서 시에네에서는 수직으로 햇빛이 비추고 있고요. 알렉산드리아에 세운 막대를 봤더니 그림자가 생겼대요. 자, 이렇게 해서 시에네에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지만 알렉산드리아에는 그림자가 생기는 걸 이용을 했고요. 알렉산드리아에 세운 막대 끝하고 막대 그림자 끝이 이루는 각은 7.2도입니다. 뭐라고? 막대 끝과 그림자 끝이 이루는 각이 7.2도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태양이 남중 고도 측정을 할 때 막대를 세워서 막대 끝과 그림자 끝까지 실로 연결하면 그림자와 실의 각도를 측정하는 게 태양 고도였죠. 그거 말고 그쪽 각도 말고 똑같은 방법인데 막대와 실이 이루는 각, 그게 바로 7.2도라는 거고요. 이 7.2도가 왜 나오는 거냐면 7.2도는 여러분들 7.2 요 막대 그림자 끝과 실 요거 그림자 끝과 이렇게 해서 연결된 그 부분의 각이 중심각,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사이의 중심각의 크기와 같습니다. 무엇으로? 엇각으로. 엇각으로 크기가 같아요 라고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중심각의 크기 자체는 우리가 땅 파고 들어가서 잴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엇각으로 크기를 구한 거야. 자, 그런 다음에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사이의 거리를 측정을 해봤더니 약 925km가 되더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원의 중심각 한 바퀴 뺑 돌리면 360도죠. 그리고 그 중심각 360도에 해당하는 호의 길이라고 하는 건 결국은 원둘레 2파이 R이죠. 그렇게 해서 원의 중심각 360도 짝꿍 원둘레 2파이 R은 호의 중심각 세타, 요게 바로 7.2도가 되겠죠. 우리가 측정한 값, 아, 우리가 아니라 에라토스테네스가 측정한 값, 중심각 세타는 7.2도 대 호의 길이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사이의 거리 길이니까 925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360도 대 2파이 R은 7.2 대 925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르는 값 파이는 3.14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R 값만 모르잖아. 이렇게 해서 지구 반지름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식을 잘 기억하세요. 360도 대 원둘레 2파이 R을 중심각의 크기 세타 대 호의 길이 L 인데 우리가 측정한, 아, 자꾸 우리래 에라토스테네스의 공을 우리가 가르치고 있어. 360도 대 2파이 R은 7.2 대 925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고요. 실제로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를 가지고 측정한 값으로 확인한 지구 반지름은 7365km로 나와요. 그런데 실제 우리가 지금 현재 엄청난 과학기술로 지구의 반지름을 측정해 봤을 때 6400km 꽤 비슷하죠. 에라토스테네스는 정말 아무것도 없이 뭐 인공위성 이런 거 1도 없이 지구의 크기를 되게 많이 비슷하게 측정을 합니다. 사실은 거의 완벽한 방법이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 오차가 살짝 생겼죠. 한 15% 정도의 오차가 생겼는데, 쌤 15%면 좀 큰 거 아닙니까? 아니, 이 옛날에 기술 하나도 없이 이 정도면 완벽한 거예요. 왜냐면 오차의 원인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우선 첫 번째, 실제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지구는 적도면이 살짝 부푼 타원형이죠. 그런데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라고 가정을 했었죠. 요게 살짝 오차의 원인이 되고요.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 사이의 거리 측정값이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막 축적법 뭐 이런 거 나와가지고 저 위에서 드론 띄워가지고 막 거리 재고하면 되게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때는 어떻게 925km를 측정을 했냐면 에라토스테네스가 상위 계층이었어요. 이때는 노예제도가 있었죠. 노예를 보니까 저 노예가 보폭이 되게 일정하네. 자, 노예님 보폭이 일정하니까 한번 여기서 알렉산드리아까지 걸어가 보세요. 해서 그 보폭 곱하기 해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해요. 근데 사람이 여러분 925km를 가면 암만 보폭이 일정한 사람이라고 해도 사람인데 점점 점점 어떻게 되겠니? 점점 점점 그치, 막 지치고 해서 이런 것 때문에 거리 측정 오차가 생겼고요. 그리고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가 동일 경도, 같은 세로선 경도상에 있어야 하는데 에라토스테네스는 같은 경도라고 생각을 했어요. 같은 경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실제로는 그때 측정이 잘못되어 있었던 거죠. 살짝 경도가 달랐어. 이런 것 때문에 오차가 있었던 거지 이런 오차까지 생각해서 계산을 했다면 정확했을 거야. 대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지구의 크기를 측정해 봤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구나. 지구의 크기 측정하는 비례식 세울 줄 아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비례식 세우는 거 너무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요. 넘어갈게요. 두 번째 핵심. 달의 크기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기본적인 달의 크기 측정하는 거 지구를 알아봤잖아. 아이고, 나 달도 궁금하다. 사실 에라토스테네스도요. 그리스의 과학자라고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고대 막 이런 때 기원전 뭔가 발견하고 수학적 원리를 만들어내고 과학적으로 뭔가 생각해내고 하는 거 보면 사실은 대부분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고위층. 고위층들은 그때 노예제도가 있었다고 얘기했잖아요. 노예들이 다 해줘. 심지어 닦는 거, 씻는 것까지 다 해주거든요. 어지간하면 자기가 하는 일이 하나도 없어. 할 일이 너무 없는 거지. 할 일이 너무 없으니까 멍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거지. 아, 심심한데 지구 크기 측정이나 해볼까? 이렇게. 뭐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이렇게 지구 크기를 측정하진 않겠죠. 그 중에서 이제 머리가 좋은 분들이 이렇게 만들어 놨겠죠. 근데 조금 한가해서 가능했을 거야. 자, 아무튼 무슨 얘기하다 여기까지 나니 달의 크기 측정하는 원리는요. 삼각형의 닮은 비를 이용해서 측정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삼각형의 닮은 비는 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동전을 하나 이용을 할 거예요. 동전 뭐 500원짜리든 100원짜리든 좋아요. 그래서 동전의 지름 측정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동전을 보름달을 보면서 왔다 갔다 내 눈앞에서 살짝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동전의 보름달이 딱 가려지는 그 위치, 정말 여기서 조금만 벗어나면 안 되는 그 위치를 딱 찾아서 그 거리, 눈으로부터 그 동전까지의 거리를 측정을 해주시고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를 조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는 알고 있어야 하는 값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 값이고, 자, 이렇게 해서 측정을 하면 여러분 봐봐. 동전하고 달하고를 그려보시면 동전의 지름과 달의 지름을 밑면으로 하는 이등변 삼각형.
그쵸? 이등변 삼각형 두 개가 닮음. SAS인가요? SAS 닮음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 머릿속으로 떠올립니까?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길쭉하게 그려서 동전이 중간에 낑긴 거야. 지름 꼭 맞게. 그리고 달이 낑긴 거야. 꽃갈 모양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동전은 중간, 달이 맨 아래쪽. 그렇게 해서 동전의 지름이 밑변의 길이, 그리고 달의 지름 더 큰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 이고, 꼭지점부터 동전까지의 거리가 눈으로부터 동전까지의 거리고, 꼭지점부터 달까지의 거리가 우리 지구로부터 달까지의 거리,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동전의 지름 대 높이는 달의 지름 대 달까지의 거리, 이렇게 하면 되잖아. 여기서 모르는 값은 달의 지름밖에 없죠. 그래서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 대 동전까지의 거리는 달의 지름 대 동전의 지름, 또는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 대 달의 지름은 동전까지의 거리 대 동전의 지름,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비례식을 세워서 곱하고 나누고 해주시면 달의 지름이 딱 나오죠. 달의 지름 한 3,500km 정도 나오고요. 알고 계시죠? 지구 크기의 약 4분의 1 정도라는 거. 이렇게 해서 우리는 달의 크기로 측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할만합니까? 자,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원리만 잘 기억하고 계신다면 크기 측정하는 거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 잘 정리해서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쌤이 하고 싶은 오늘의 핵심 정리 이야기 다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먼저 지구의 크기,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고 햇빛은 지구에 평행하게 들어옵니다. 라는 가정을 세워서 했고요. 원에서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한다는 원리를 이용해서 측정을 했는데, 원의 중심각 360도 대 원의 둘레 2파이R은 호의 중심각 세타 대 호의 길이 L로 해서 비례식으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습니다. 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냈고요. 여러분들 호의 중심각 크기, 지구 중심으로 들어가서 땅 파고 들어가서 측정할 수가 없잖아. 막대를 세워서 그림자 끝과 막대 끝 이루는 각 있죠? 그 각도를 측정하고 얘가 억각으로 갔거든. 그걸 가지고 호의 중심각 측정합니다. 자, 그런데 오차가 좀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지구는 완전한 구형 아니고 거리 측정 오차, 같은 경도가 아니었다. 이런 오차들 생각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달의 크기 확인을 했었죠. 삼각형의 닮은 비를 이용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아, 요거랑 요거랑 비례식 세울 수 있겠구나 보이실 거예요. 비례식만 잘 세우면 돼. 아셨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쌤이 총정리까지 마쳐봤습니다. 지금까지 정아쌤의 과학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 가지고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